마포구 염리동 주민센터는 인근에 들어설 청년주택 2층 공간에 새롭게 계획됐습니다. 하지만 주민센터가 2층에 계획되다 보니 편의성과 접근성에 우려가 있었는데요. 마포구가 청년주택 사업시행사와 협의를 진행했고 그 제안이 받아들여져 2층 이외의 1층 일부 공간까지도 주민센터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마포구 염리동 주민센터입니다. 지어진 지 30년이 넘은 노후 건물로 시설이 낡고 비좁아 주민 불편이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신청사 건립도 쉽지 않았던 상황. 막대한 예산은 물론 현 청사 부지가 재정비 촉진지구에 포함돼 있어 건축 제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포구 염리동 주민센터가 새롭게 태어납니다. 현 청사 바로 앞에 조성될 역세권 청년주택 2층 공간을 기부채납받기로 서울시와 협의한 것입니다.
염리동 주민 여러분께서는 협소하고 노후한 주민센터를 이용하며 많은 불편을 겪어 오셨습니다. 앞으로는 보다 쾌적한 공간에서 행정 및 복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게 되어.
하지만 마포구의 고민은 남았습니다. 주민센터가 2층에 계획돼 있어 주민 접근성과 이용 편의성의 한계가 우려된 것. 마포구는 사업 시행사와 장기간 협의를 진행했고 협의 끝에 1층 일부 공간까지도 주민센터로 활용하게 됐습니다. 당초 계획에서 추가로 1층 일부 공간까지도 확보한 것입니다.
저희가 마포구청하고 협의하는 과정에서 저희 염리동 주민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시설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취지에 저희도 좀 주변 지역 발전에 좀 이바지하고 싶어서 저희가 마포구청 쪽에서 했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흔쾌히 좀 수용을 좀 하게 됐습니다.
한편 새롭게 조성될 염리동 주민센터에는 민원실을 비롯해 다목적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염리동 신청사를 포함하고 있는 청년주택은 오는 2025년 완공 예정으로 염리동 신청사도 그쯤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